삼월 십사일 일요일, 전국에 구름 많고요. 미세먼지는 나쁩니다.
미래를 여는 창 더블유 Today.
삼월 둘째 주 주간 놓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LA타임즈 삼월 십일일 기사입니다. 공화당원이 스네이크 강 댐 네 개를 파괴해야 한다고 용기 있는 주장을 했습니다. 기고 기사인데요. 미국 스네이크 강은 아이다호, 워싱턴, 오레곤 주에 걸친 네 개의 댐을 가지고 있는데 댐을 해체해야 생태계 보존이 되고 강이 복원되고 또 정의 실현을 위해서 새로운 청정에너지 인프라 전환하는 공공 사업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네, 보수 당원인 미국 공화당 의원이 이 부분을 주장한 게 이제 색다른 부분인데요. 어, 비용 증가가 댐 해체의 어떤 원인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완전히 미국판 사대강 보해체 논란이네요. 그런데 다른 점은 우리나라는 보수당에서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없다는 점이죠. 이번에도 외신입니다. 블룸버그 삼월 구일자 보도입니다. 칠천억 달러 수소시장을 지배하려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과감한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실렸는데요. 석유 달러에 대한 국가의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오십억 달러 규모의 공장을 건설했다고 합니다. 이 석유가 나는 나라도 이렇게 수소에 투자하는 걸 보면 수소 시대가 오긴 온 것 같습니다. 뉴시스 삼월 구일자 보도입니다. 환경소녀 툰베리, 바이든 미국 대통령에게 일침을 가하다. 이 내용은 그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파리 협약에는 복귀했지만 기후 위기로 인식해야 진정성을 보여달라, 뭐 이런 주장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툰베리를 어떻게 데리고 오면 안 될까요? 국민으로 이렇게 귀화하게. 연합뉴스 삼월 십일일 보도입니다. 지구상 열대우림 십칠 년간 삼분의 이 파괴, 인간의 소비 탓이라는 보도인데요. 이천이 년 이래 사라진 열대우림 면적이 프랑스보다 크다고 합니다. 산림훼손은 또 다른 감염병, 대유행 부를 수도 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논문도 나왔는데 전에 보도했던, 예. 이 기사를 보면서 씨엔엔 보도가 생각이 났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구월 십팔일 날 나간 보도인데요. 미국 도시는 연간 삼천육백만 그루의 나무를 훼손하고 있다라는 제목으로 산림청, 미국 산림청 담당자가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도시는 더 따뜻해지고 더 오염되고 일반적으로 주민들에게 더 건강에 해로울 것이다 라는 무서운 경고를 했는데요. 나무의 중요성이 굉장히 소중한 것 같습니다. 매일경제 삼월 십일일 단독 기사죠. 육백오십육만 명이 몰린 북한산 쓰레기도 따라왔다라는 제목으로 실렸습니다. 코로나 블루로 등산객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일 년 새 백사만 명이 더 다녀갔는데요. 문제는 쓰레기 수거를 아, 보통 팔십오 톤에서 구십사 톤으로 늘어났고, 늘어난 부-, 부분들이 이제 마스크하고 페트병들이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